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네가 간구하노라 그래요. 영적 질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 영적 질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질서가 바뀌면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질서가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많은 삶 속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영적인 질서가 뒤바뀌면서 찾아오는 그러한 여러 가지 부조화와 고통을 당하게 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는 수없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9장 57절에 보면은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소서. 이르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예수 믿는 것은 종말론적인 그러한 시각을 가지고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참 귀하고 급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에게 답이 있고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만이 모든 것을 아시는 거예요. 그가 계신 곳에 부족함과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염려가 없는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는 우리의 구세주시요 그는 우리의 메시아인 것입니다.
아멘.
유명한 파스칼은 말하기를 인간의 마음속에 우주보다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우주보다 넓은 인간의 이 마음, 이 공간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이 공간을 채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공간을 하나님께서 채우기 전에는 이 세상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고 만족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공간이 있어서 이 세상 것으로는 채울 수도 없고 어떤 것으로도 물질로도 채울 수 없고 물질이 많아도 불만이 많고 걱정이 많고 속상하고 아무리 큰 힘과 권력을 갖고 있어도 모든 것을 가져도 이 안을 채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오셔야만 우리 인간의 마음은 채워지더라는 거예요.
아멘.
이 수박이 겉과 속이 완전 이게 방수가 돼가지고 어떤 것도 밖에서는 수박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오직 이 수박 줄기를 통해서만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전달되는 거예요. 우리 심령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믿음의 줄기를 통해서만 은혜가 들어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채워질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참, 예, 어저께도 텔레비 잠깐 보니까 거기 이렇게 막 산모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게 자기 애기 이렇게 심장 소리를 막 듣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 아이의 생명, 그의 아이의 생명은 이 탯줄을 통해서만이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탯줄을 통해서 아이에게 모든 것이 다 공급되는 거예요. 탯줄 외에 다른 곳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탯줄 외에 다른 곳이 들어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탯줄은 아기와 엄마의 믿음의 줄기요, 사랑의 큰 줄기고 생명의 줄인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만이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심령의 문이 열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만이 우리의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이 오셔야만 그의 진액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믿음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베토벤도 주님을 떠나서 얼마나 방황하고 괴로워하고 이 죽음 직전에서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믿고 은혜를 받아가지고 작곡한 것이 바로 베토벤 심포니 9. 예? 우리가 찬송가 늘 부르는 대로 64장에 기뻐하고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주님만이 우리에게 밝은 빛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주님과 연결될 때만이 죄와 슬픔이 사라지고 모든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고 우리는 수박처럼 그렇게 익어가고 복중의 태아처럼 그렇게 하나하나 성장해 나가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탯줄이에요. 믿음은 우리의 탯줄인 것입니다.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주의 사랑 줄이 되어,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의 줄로 나를 붙들어 줘야 돼요. 주님의 사랑의 줄로 나를 묶어줘야 돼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만이 우리의 심령의 문이 열리고 우리는 늘 충만하게 할 수 있고 만족하게 주님만이 하실 수 있고, 세계 수많은 인기 있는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동성애자들이 많고 왜 그렇게 마약을 많이 하느냐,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고 그렇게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고 명예를 가지고 있어도 만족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그 뭔가 다른 걸 찾는 거예요. 그래서 동성애가 있고 그래서 마약을 하고. 기쁨은 세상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쁨은 하나님께 나와야 하는 거예요. 기쁨은 예수님께 얻어야 되고 교회에 나와서 성령을 얻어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비어있는 공간, 허무한 공간, 불안한 공간 아무도 채울 수 없어요. 마태복음 12장 45절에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밭은 곡식으로 채워지지 아니하면은 온갖 잡초들이 가득한 것처럼, 이 집을 사람이 주인이 안 살면 쥐가 들어가고 도적이 들어가고 온갖 곤충과 뭐 노래개, 설랭이, 지네, 개구리, 뱀, 온갖 것으로 다 채워지는 것처럼 내 안에 거룩한 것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지 아니하면은 죄악된 것으로, 동물적인 것으로 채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귀가 모여드는 거예요. 온갖 악한 귀신, 더러운 일곱 귀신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교회 나와서 주님의 은혜로 채우고, 여러분들 왜 우리가 교회에 나옵니까?
아멘.
우리의 심령을 채우려고 나오는 거예요. 심령을 깨끗하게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려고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예배 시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는 시간입니다.
아멘.
감사로 채우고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으로 가득 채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의 주머니와 창고는 세상 것으로 채울 수 있지만은 내 영혼은 하나님의 은혜로 많이 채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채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지 않은 어떤 것으로도 기쁨과 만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세계에서 제일 돈이 많은 분인데 이 돈이 많으니까 전 세계 모든 보화를 다 가졌지만은 전도서 1장 2절에 보면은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모든 걸 다 가져도 수많은 아름다운 여인들하고 있어도 허전한 빈 가슴을 달랠 길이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참 우리가 잘 아는 김부자 집사님, 우리 여기 교회 땅을 우리에게 교회로 파신 분인데, 이분이 그때 저기 수입리에 그 자기네 집을 초청해서 한번 갔었는데 거기 가보니까 야, 정말 국산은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이태리, 영국, 뭐 독일 이런 전부 다 막 대리석으로 다 뭐 등 하나까지 나무 하나까지 전부 다 수입한 거야. 그리고 이 찻잔이라든가 뭐 그릇, 숟가락 뭐 어느 하나 진짜 하나도 없어요. 국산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그렇게 다 온통 그냥 다 수입품으로 해서 전부 다 변기통 하나까지 다 그렇게 수입품을 전부 다 썼더라고요. 정말 놀랐어요. 사모님이 아마 같이 나랑 같이 안 봤으면 거짓말이라고 할 거야. 진짜 대단해요. 그렇게 정말 좋은 것들로 다 꾸몄는데 그 영혼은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 영혼은 그렇게 좋은 것들을 놓고 그래도 그때